그야말로 큰 화제가 되었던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로다주의 마블 복귀.
We give you the one person who could play Victor Von Doom.
심지어 본래의 페르소나였던 슈퍼히어로 아이언맨이 아닌 닥터둠이라는 이름의 빌런으로 복귀하면서 여러 커뮤니티 등지가 또 시끌시끌했었는데요. 해서 오늘은 아이언맨이 된 닥터둠, 닥터둠이 된 아이언맨의 이야기를 그린 마블 원작 코믹스 왓이프 아이언맨 데몬 인 언 아머의 스토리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클립! 이곳은 또 다른 어딘가의 시간선. 한 대학교의 기숙사에서 서로를 처음 마주하게 된 젊은 토니 스타크와 빅터 폰둠. 시험 기간이었기에 한참 공부를 하던 성실한 빅터였지만 막 편입한 토니는 편입 온 당일부터 바로 여자부터 꼬셔버리더니 여자친구와 말도 없이 기숙사에 들어오고 같이 쓰는 방에서 음악도 크게 틀어제끼면서 빅터의 개인 연구까지 방해해버리지요. 자신의 어깨에는 많은 책임이 있는 것에 반해 토니는 말 그대로 자유로운 영혼이 어떤지 보여주며 여러 차례 상습적으로 속을 박박 긁는 최악의 룸메였지만 빅터가 몰두해오던 연구의 빈틈을 토니가 발견해낸 사건을 시작으로 성향이 정반대인 그들은 조금씩 친해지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같이 데이트 중이던 토니. 빅터는 엄청난 걸 보여주겠다며 그를 기숙사 구석의 창고로 데려가는데 바로 빅터가 여기저기서 빌린 부품으로 만든 연구실이었습니다. 빅터는 그곳에서 거동이 힘든 사람들을 위한 염력장치를 제작하려 했고 토니라면 자신과 뜻이 같을 거라 생각해 이를 공유한 것이었지요. 빅터의 똘끼를 본 토니는 말 그대로 감동하며 빅터와 함께 긴 시간 연구를 이어나갔고 마침내 테스트를 할 단계까지 오게 됩니다. 비밀리에 만든 장치인 만큼 테스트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던 빅터에게 그동안 아드레날린이 부족했다며 도파민 중독 토니가 자진해서 테스트를 참가하지만
Okay.
아뿔싸 그들이 만들어오던 장치는 사실 염력장치가 아닌 정신교체기였고 토니의 좋은 집안과 배경이 질투가 났던 빅터가 토니와 자신의 몸을 맞바꾸기 위해 만들어낸 장치였던 것이지요. 그렇게 빅터는 오랜 시간 계획했던 일을 실행하고 토니의 기억은 완전히 없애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 빅터의 몸 안에는 토니 스타크의 정신이 기억을 잃은 채로 들어가 있는 거고, 이 토니의 몸에는 빅터의 정신이 온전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장치가 작동된 뒤 기숙사 경비들이 들이닥쳤고, 토니의 몸을 쓴 빅터는 아무런 죄 없는 선량한 학생을 연기하며 몸이 바뀐 자신, 빅터가 자기를 실험에 쓰기 위해 속였다고 주장. 그대로 빅터의 몸을 한 토니를 학교에서 쫓겨나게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빅터는 학교를 졸업하고 스타크 인터내셔널 차기 CEO 위치에서 그가 빼앗은 토니 스타크의 인생을 행복하게 누리던 중 불의의 산업재해로 토니 스타크의 아버지가 사망. 이후로도 브레이크 없이 막 나가며 매우 부정적인 방법으로다가 기업을 확장하고 회사 이름도 스타크 유니버설로 변경. 그야말로 블랙 기업의 총수로서 거듭나게 되지요. 한편 몸을 빼앗기고 학교에서 쫓겨나 빅터의 고향 라트베리아로 간 토니. 기억도 재산도 그 무엇도 없던 그는 좌절에 빠져 결국 알코올에 의존하게 되지만 어느 순간 찾아온 심적 변화로 이 병 속의 악마를 끊어낸 뒤 다시금 열심히 공부에 전념, 진짜 닥터 둠으로 거듭납니다. 기억은 지워졌어도 여전히 천재적인 두뇌의 그였기에 라트베리아의 여러 문제들을 해결해내는 한편 심지어 라트베리아의 둠 인더스트리를 창설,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서 아크 원자로까지 완성해내며 세상에 시연을 앞두게 되는데,
용케도 아직까지 살아있었구만. 이봐, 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 우릴 원망하지 마라.
이 소식은 빅터의 귀까지 들어가고 라트베리아의 한 기업에서 아크 원자로를 만들었다는 소식에 아크 원자로가 공개되면 스타크 유니버스의 치명타가 될 것이라 판단, 스타크 유니버스에서 제작 중이었던 어딘가 낯이 익은 전투 슈트로 무장하고는 시연 현장을 난장판으로 만드는데, 한편 반대쪽에서도 왠지 낯이 익은 디자인의 구조 슈트를 시연하던 중 아크 원자로의 시연 회장이 공격받고 있다는 보도를 듣고 구조 슈트를 착용한 뒤 등장. 빅터와 토니, 토니와 빅터의 한바탕 전투가 벌어지는데 인명구조용 슈트를 입고 있던 토니였지만 힘 차이를 역이용한 전략으로 빅터를 압도적으로 제압해버리지요. 그렇게 패배하자마자 마음이 급해진 빅터. 우리 사실 몸 바뀐 거임. 다시 돌려줄 테니까 봐줘. 하지만 이를 바라보던 토니 스타크, 이미 그 토니 스타크라는 이름이 똥값이 되었다며 칼같이 거절하고는 유유히 떠나버리고 맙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해당 이슈는 끝이 납니다. 당장 원본 코믹스 자체가 굉장히 짤막한 이야기인지라 전반적인 tone and manner도 같은 타이틀의 디즈니 플러스 애니메이션 왓이프의 시리즈와 굉장히 유사한데, 추후 새로운 시즌이 등장할 때 로다주 복귀 이슈와 함께 어쩌면 애니메이션으로 리메이크될 가능성도 없지 않겠네요. 과연 여러분들은 유사한 상황에서 사실은 영혼이 바뀌었고 상대방의 모습이 진짜 자신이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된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이번 영상은 아이언맨이 된 닥터둠, 닥터둠이 된 아이언맨의 코믹스, 왓이프 아이언맨 데몬 인 언 아머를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로 아이언맨으로 거듭나게 된 또 다른 닥터둠을 다룬 이야기, 닥터둠 인퍼머스 아이언맨에 대한 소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두 개를 한 번에 다뤄보려고 했는데 이래저래 이슈가 있어서 좀 나누게 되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자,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과의 party. Light out 시작의 얌전 터지는 웃음과 함성에 어느새 다 올라가 버린 엔딩 크레딧. 세상은 네모나게 오려서 담아 이건 시실 코너 출구는 시네마 A 액션 멜로 코믹 에로 호러는 잠시 옆으로 지워놔. 인생의 지루함을 컷. 누군가는 살기 위해 꿈을 꿔. 모든 큐 사인이 들리면 시작하는 거지. 우리의 삶은 커다란 영화관. 감각적인 감성과 남다른 스크립트 한 면의 각 완벽한 조명과 타이밍 그대와 함께라면 언제나 매직 아워. 각박한 일상 속에 각자의 감상을 녹여서 보여. 로맨스 주인공처럼 이어지는 기대감 나대지만 내 심장. 극장에 들어서서 팝콘은 세트 골라지. 달콤한 향과 함께 들어서는 스크린.